안녕하세요. 차세대 중고차 팀장 허춘행입니다. 저희 차세대 중고차는 수원에 위치한 수원중앙매매단지에서 근무를 하고 있으며 7년 동안 수많은 차량들의 매입과 판매를 경험한 노하우를 가지고 여러분들께 합리적인 가격에 중고차를 추천드리고 있는 중고차 업체입니다. 그리고 딜러들만 볼 수 있는 전산을 통해서 추천을 하는 매물로서 허위 매물 없이 100% 모든 차량들은 실매물을 보장해드리고 있으며 투명하고 정직한 장사를 모토로 삼으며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직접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중고차 매물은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중고차입니다. 이 차량은 2019년 3월 28일에 최초 등록된 2019년형 모델이고 주행거리 34,000km대로 연식 대비 짧은 주행거리를 운행한 차량이에요. 그리고 사용연료는 휘발유 겸 전기, 미션은 오토, 색상은 검정 색상이며 현재 3200만원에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우선 외관을 보시면 디자인과 잘 어울리는 검정 색상을 겸비하고 있으며 그랜저 차량답게 고급스럽고 기품 있는 느낌을 주고 있어 누구에게나 호불호 없는 완벽한 외관 디자인을 보여주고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차량에서 중요한 부분인 연비와 정숙성이 무척 뛰어난 차량입니다. 그리고 외관의 상태를 보았을 때 훌륭한 연식과 2만 킬로대라는 짧은 주행거리를 겸비하고 있어 사소한 부분도 흠잡을 데 없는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을 바라보시면 실내는 전체적인 브라운 색상과 블랙 투톤 조합, 그리고 시트까지 브라운 시트가 장착이 되어 기존 차량보다 더욱 고급스러운 느낌을 받고 있으며 시트의 사용감까지 전혀 느껴지지 않고 운전석과 동승석에는 전동 시트 옵션이 장착되어 있어요. 뒷좌석 역시 시트가 갈라지거나 찢겨진 부분 없이 신차급의 시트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국내를 대표하는 준대형 세단에 걸맞게 성인 남성이 탑승을 하였을 때에도 불편하다는 느낌 없이 너무나 여유로운 공간을 갖추어 패밀리 세단으로 쓰시기에 적합한 차량입니다. 다음으로 핸들을 보았을 때 핸들 또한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으며 블루투스 기능과 스티어링 휠 리모컨 옵션, 그리고 현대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추가된 옵션의 차량이라 고속도로 주행 보조 및 smart cruise control의 옵션이 있습니다. 계기판을 보시게 되시면 실주행거리 34,062km를 운행한 차량이고 전체적인 앞좌석을 보았을 때 기품있고 고급스러운 모습을 갖추며 사용감이 전혀 없다는 내부 상태를 확연히 보여주고 있어요. 기어봉 쪽과 센터페시아 쪽으로 넘어오게 되면 버튼류의 손상이나 까짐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모든 기능들이 전혀 이상 없이 잘 작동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높은 등급의 차량인지라 옵션이 상당히 많은데요. 우선 현대 정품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는 물론 주차 시 더욱 편리하게 차량을 전체적으로 비추어주는 360도 어라운드 옵션까지 장착이 되어 있으며 하이패스 ECM 룸미러와 2채널 블랙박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블라인드 옵션이 있습니다. 또 다른 옵션으로는 원터치로 트렁크를 열 수 있는 파워 전동 트렁크, 운전석에서 조수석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는 walk-in 시트, 안전한 주행을 도와주는 차선 이탈 경보 시스템과 후측방 경보 시스템, 운행 시 필수 옵션이 앞좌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이 있으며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와 운전석 메모리 시트, 스마트키 버튼 시동, 그리고 여러가지 주행 모드를 바꾸실 수 있는 드라이브 모드와 오토 홀드, 전자 파킹 브레이크, 전방 감지 센서, 빌트인 캠 등 수많은 옵션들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을 보시면 어떠한 부분에 사소한 수리 이력을 한 부분 없이 신품의 엔진 상태 그대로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타이어도 65% 이상 여유롭게 남았으며 타이어 휠 4짝 모두 사소한 스크래치 없이 완벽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보고 계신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중고차의 성능 기록부를 보시겠습니다. 우선 30일 또는 2000km 기간으로 엔진과 미션 계통에 대한 중고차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 성능을 받았을 시점 주행거리 34,059km입니다. 그리고 차량을 개조했다는 튜닝 이력이 없으며 침수나 화재가 났다는 이력이 없는 차량이고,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중고차는 렌트 이력이 있는 매물이 많지만 이 차량의 경우에는 렌트나 영업용으로 쓰이지 않은 용도 변경까지 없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와서 차량에 대한 사고 유무를 보시게 되시면 어떠한 부분도 교환을 한 부분 없는 완전 무사고인 차량이고요. 또 다른 장점으로는 내차 피해를 받은 보험 이력 없고 한 명의 소유자만 운행을 했었던 1인 신조 차량입니다. 마지막으로 차량의 하부 쪽 및 세부 상태를 보시게 되시면 신차급의 차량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하부 쪽에 미세 누유나 누유가 찍혀있는 부분은 전혀 없으며 변속기, 등속 조인트, 베어링 등 차량에 대한 중요한 부품들까지 불량 없이 모두 양호하다는 판정을 받은 차량이에요. 이렇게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익스클루시브 스페셜 중고차를 추천해 드렸는데요. 1인 신조, 완전 무사고의 신차급 느낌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며 신차 가격에서 1,000만원가량 감가가 되어 가성비 좋은 가격에 만나실 수 있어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현재 보고 계신 현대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중고차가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모델의 중고차를 찾고 계신다면 원하시는 조건에 맞는 중고차를 신속하게 추천해 드리고 있으니 상단에 있는 대표번호로 언제든지 문의해 주세요. 자, 그럼 이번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저는 차세대 중고차 팀장 허춘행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